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유다 아사왕은요, 처음엔 하나님을 잘 의지했어요. 그리고 승리했어요. 그랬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말년으로 이어지다가 어떻게 해요? 사람을 의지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크게 책망을 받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이 무엇인지를 아사왕을 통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대기는 바벨론 포로기를 겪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거예요. 바벨론 포로기가 지났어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나라를 잃고 고난을 당하던 상황에서 백성들은 왜 우리가 이런 일을 겪어야 하는가라고 고민하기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들도 좀 그런 일들이 있죠? 일이 잘 안 되면 어떻게 해요? 왜 나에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라고 고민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에 역대기 기자는 어떻게 했어요? 과거 이스라엘과 유다 왕들의 역사를 다시 기록하기 시작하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순종할 때는 번영이 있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면 멸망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요? 예전의 일들을 기록하면서 역대기 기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왕들 중에 아사 왕은요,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교훈을 주는 거예요. 요즘 우리의 상태가 그렇지 않은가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사왕은 젊은 시절에 구스와 룹의 수많은 군대, 구스가 어디예요? 구스, 에디오피아하고 수단 지역을 이야기하고요. 룹은 어디예요? 리비아, 북아프리카를 말하는 거예요. 이 지역에 아주 큰 군대들이 있었어요. 그랬는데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이 군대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놀라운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서 그렇죠. 하나님을 의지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하면서 끊임없이 승리해 가고 있어요. 그러나 불순종했을 때 어떻게 했어요? 계속해서 징계가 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아사왕이 승리해 가는 가운데 세월이 흘러갔어요. 그런데 북이스라엘의 위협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의지했어요? 오늘 본문 보면 아람왕을 의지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선지자 하나냐를 보내서 아사의 잘못을 지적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믿음의 본질을 일깨워주기를 원했어요. 이 장면을 통해서 오늘은 우리 성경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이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지금 하나냐가 왕에게 말하고 있죠? 당신 그러면 안 돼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 그 원하시는 믿음은 끝까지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이라는 거죠. 자, 오늘 본문에서 선견자 하나냐가 아사왕을 엄중히 책망해요. 왜 책망해요? 죽음을 무릅쓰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왜? 왜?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이때 왕에게 책망을 한다는 건 죽음을 몰사한 거죠. 죽음을 불사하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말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시작. 본문 칠 절입니다. 시작.
아람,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의지하지 않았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믿음의 결말을 보여주고 있죠. 칠 절 이 다음에 보면 어떻게 돼요? 좀 무서운 이야기들이 이 기록되어 있어요. 아사왕은 젊은 시절 구스와 어, 룹의 큰 군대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을 의지했었어요. 그랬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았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으로 가게 돼요. 하나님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계속 불순종하고 있죠. 불순종은 뭐를 뜻하는 거라고 지금 계속 이야기하고 있어요? 글로 이야기하고 있죠. 역대기 기자가 뭘 기록하고 있어요? 예전에 우리 선조들이 하나님을 따를 때는 승리했지만 하나님을 떠나면 망하더라. 이 얘기를 지금 계속 써놓고 있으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사왕은 지금 어떻게 해요? 안 들어요. 불순종하고 맙니다. 그래서 결국 심판을 받게 되죠. 믿음은 일시적인 게 아니에요, 여러분. 처음부터 끝까지 변함없는 하나님께만 향해야 되는 그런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잠깐 필요할 때 하나님을 찾는 그런 믿음이 아니에요. 시편 기자도 이렇게 고백하죠. 시편 이십 절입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네, 이 시대의 전쟁의 승패는 병거와 말이었어요. 왜요? 장비가 좋아야 되잖아요. 이때 장, 최고의 장비는 병거와 말이었어요.
그러나 시편 기자는 사람의 무기보다 하나님의 이름을 신뢰하는 것이 진정한 승리하는 길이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승리를 해요. 아사왕과는 대조적이죠? 아사왕의 실패와 대조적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승리의 비결을 이 시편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사왕은 어떻게 했어요? 이제 안주해서 이제 사람을 의지하게 되죠. 우리의 믿음도 상황과 형편에 따라 흔들릴 수 있어요. 처음에 어렵고 힘들 때 간절히 하나님을 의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삶이 안정되면 오히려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어떻게 해요? 물질을 의지하고 다른 사람을 의지하기 쉽죠. 우리 그렇게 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이런 변덕스러운 믿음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변함없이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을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이런 믿음은 위기의 순간에만 필요한 것이 절대 아니에요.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참된 믿음으로 여기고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한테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큰 일을 맡기신다는 거예요. 이런 믿음을 끝까지 소유하는 우리 예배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랬다 저랬다 하는 우리 변덕스러운 그런 마음이 아니라 어려울 때나 기쁠 때나 승리했을 때나 우리가 잘 됐을 때나 안주하지 말고 하나님께 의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은 온전한 마음을 드리는 믿음이에요. 온전한 마음을 드리는 믿음이라는 거죠. 본문 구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나님은 형식적인 신앙이나 부분적인 헌신을 원하지 않아요. 반은 하나님께 드리고 반은 세상에 붙잡는 그런 믿음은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세요. 마음 전체가 하나님께 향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우리의 생각과 동기를 다 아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내가 왜 이렇게 행동하는지 우리의 중심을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전심으로 드려진 믿음은 삶 전체를 하나님께 맡기는 태도예요. 이런 태도를 가진 사람을 하나님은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은 실수와 죄가 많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을 가리켜서 어떻게 해요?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다윗이 완벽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다윗은 언제나 죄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를 했어요. 그리고 기쁨의 순간에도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던 인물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마음의 방향은 늘 하나님을 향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용하셨던 거예요. 우리의 믿음도 세상 걱정이 커지고 사람의 시선이 중요할 때, 여러분 사람 쳐다볼 때 우리는 하나님께 드려야 될 온전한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해요? 나누기 쉽죠. 양발을 걸치기 쉽죠. 그리고 흔들릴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전심으로 주님을 찾을 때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 순간 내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셔야 돼요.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진 마음만이 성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가정과 교회의 삶 속에서 놀라운 일을 이루게 하세요. 그러므로 우리 예배교회 성도님들은 모두 온 마음을 다해 주님을 향하는 믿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은 책망을 받아들이는 믿음이에요. 다른 사람이 나를 책망했을 때 그 책망을 받아들이는 믿음이죠. 본문 십 절입니다. 시작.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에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또 아사왕의 참 안타까운 모습이죠. 우리는 지금 읽으니까 아이고 어떻게 그래 이렇게 얘기하죠. 당시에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거를 잘 모를 때 있어요. 그때 누가 옆에서 말해줘요? 뒤에서 보면 그게 보여요. 그래서 말을 해주면 받아들여야 되는데 안 받아줘요. 그게 문제되는 거죠.
아사왕은 선견자 하나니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책망을 들었을 때 받아들여야죠. 다윗은 받아들였죠. 근데 지금 아사왕 안 받아들입니다. 어떻게 해요? 그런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책망을 들을 때 겸손히 회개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아사왕은 오히려 분노를 합니다. 그래서 선견자 하나니를 옥에 가둬버려요. 그리고 백성들까지도 억압을 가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결국에 아사왕의 교만은 더 깊은 불순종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십육 절, 십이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시작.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말령에, 말년에 병들었을 때조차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찾지 않고 사람의 의수를 의지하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은 실패와 잘못 속에서도 겸손히 책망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앞에 다시 서는 믿음이에요. 잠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잠언 십오 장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책망을 미워하고 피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는다고 해요? 결국 파멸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책망을 겸손히 받아들이는 사람은 오히려 지혜와 성공을 얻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에만 기록된 게 아니에요. 지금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이에요. 책망을 받아들이고 고치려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그 성공적인 것이 있지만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좀 어려워진다는 얘기죠, 뭐. 책망을 수용하는 태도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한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길이라는 거죠, 그것이. 여러분에게 책망이 있다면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떻게 책망이 돼요? 우리는 말씀과 설교를 통해서 또 혹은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책망을 들을 때가 있어요. 때로는 아내가 말할 때도 있죠. 여러분, 아내의 책망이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단계를 넘어가면 이제 곧 책망으로 이어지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런 책망 속에서 우리의 본성은 불편해하죠. 거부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순간 겸손히 귀 기울이고 마음을 열어 회개하는 사람이 진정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책망을 받아들이는 사람만이 믿음을 새롭게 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회복과 성공을 경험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은 끝까지 변함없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은 순간의 감정이나 열심이 아니에요. 그냥 감정에 좀 동요해서 지금 이 순간 막 이렇게 좀 좋아지는 것처럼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전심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지속적인 신뢰의 관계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때로 책망이 있어도 겸손하게 받아들이시고 사람이나 환경을 바라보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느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지 않으면 그냥 내 맘대로 살고 내 맘대로 결과를 보고 싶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을 붙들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참된 승리와 은혜는 하나님이 허락해 주실 때만 있다는 거예요. 잠시의 승리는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살아갈 때. 그러나 지속적인 성공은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우리의 삶을 드리는, 하나님만 붙잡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배교회 성도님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책망을 잘 듣는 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과 끝까지 똑같이 믿었으면 좋겠어요. 변덕스럽게 믿음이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고 늘 일정하게 하나님을 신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쓰임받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내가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예배교회 성도님들이 됐으면 좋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믿음으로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시는 우리 예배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